애기사장과 우무사리 일 일차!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무사리랑 같이 카페에 작업을 하러 왔는데요. 일단 너무 귀여우니까 쓰담쓰담 해주고요. 우무사리를 차가운 바닥에 둘 순 없으니까 여기 산호집에 앉혀줍니다. 저는 작업 전에 빵을 좀 먹겠습니다. 줄줄 흘리네요. 좀 치워두고 가쁜 우무사리 등장! 우무사리한테 초점을 열심히 한번 맞춰줘 보고요. 자, 자, 아기 우무사리 먼저 소개해주고, 언니 따라온다고 애기 우무사리가 찡찡거려서 데리고 왔어요. 저는 진짜 인형 뽑기를 좋아하는데요. 사실 인형 뽑기를 잘 하진 못합니다. 그냥 좋아해요. 가차도 좋아하고요. 그래서 저희 이런 마음을 담아서 우무사리를 한번 뽑아보는 그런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어요. 근데 이렇게 눈앞에 우무사리들이 쫙 깔려 있으니까 왠지 더 그림이 잘 그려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그림은 그리다 보면 시간 가는 줄은 모르겠어요. 두구두구두구 곧 저의 멋진 그림이 완성될 겁니다. 짜잔! 귀엽죠? 우무사리가 뽑히고 있는 그림. 자, 이제는 다꾸 시간. 다꾸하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네요. 어쩔 수 없죠. 대충 우무사리를 올려주고 빵이 맛있다는 내용을 빼곡하게 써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갑자기 베이글을 꺼내드는 그녀. 짜잔! 끝!